정부는 11일 세월호 수중 수색 작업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정부는 이날 수색 작업과 관련한 입장을 정리한 뒤 이주영 해양수산부 장관을 통해 정홍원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관계장관 회의를 거쳐 지난 200여일 동안 지속해왔던 수중수색을 오늘부로 종료한다고 대국민 담화를 발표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정부는 동절기가 다가옴에 따라 수색 여건 악화와 세월호 선체 훼손에 따른 붕괴 위험, 잠수사들의 건강 문제 등을 이유로 이 같은 결정을 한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이 장관은 선체 내 격실 붕괴 등 수색 여건이 너무 위험한 상황에 이르렀다. 동절기가 다가오면서 해상 여건까지 더욱 악화되고 있다면서 수색 작업을 계속하다가는 자칫 또 다른 희생을 부를지도 모른다는 것이 현장 관계자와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었다. 안전에 관한 현장에 거듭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수색이 한계에 이르렀다는 것이 정부의 판단이라고 전했습니다.